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저, 어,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윤달이죠. 윤달. 윤달인데 이제 또 산소나 이런 걸 또 아니면 새로운 산소를 마련하실 분들, 또 이전하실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저 원주, 어, 시 소초면에 있는, 어, 동네인데, 어, 원주 아이씨에서, 어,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한 칠, 팔 분이면 들어올 수 있는, 어, 산소 쓰는데 전혀 하자가 없는, 아, 그런, 어, 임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전체 토지 면적이 천삼백칠십육 평입니다. 천삼백칠십육 평. 어, 지금 보시는 방향이 정남향 방면으로 해서 저 우리 땅이 아닌 저 밑에도 정남향 방면으로 해서 앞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산소 자리를 좀 쓰셨는데, 지금 우리 토지는 요 위에 나무 있는데 아래쪽으로 해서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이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 장을 쓸 수가 있고, 또 저 앞에 이제 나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그 부분으로 해서 올라오는데 뭐 이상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천삼백칠십오 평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남향 방면으로 해서 있는 그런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원주 아이씨에서 말씀드렸고, 어, 저 앞에 이제 나가서 보시면 이제 도로, 어, 삼 미터 포장되어 있는 곳에서 약 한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 들어오게 되면은, 어, 이 자리를 볼 수가 있고, 민가는 뭐 이백 미터 이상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정남향 방면으로 평평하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이런 야산, 이건 다 야산, 완전 야산. 아, 요런 자리에 여러 장 쓸 수 있기 때문에, 에, 가족묘를 쓸 건지 뭐 이런 거에 따라 이제 또 신고하는 건지 허가사항인지 이것도 짚어보시면 되겠고, 우리 땅은 요 뒤에 나무 있는데 요 중간 어디까지 해서 아까 찍어보니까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현장 오시게 되면은 한번 혼자 오시지 말고 그 경계도 좀 대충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인지도 한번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걷고 있지만은 이게 뭐 경사가 있거나 그런다면 확확거릴 텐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평평하게. 어, 요 나무 위로는 살짝 이제 언덕이고, 요 아래쪽으로는 여러 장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큰 장점일 것 같아요. 어, 요 주변에는 이제 대-, 다수 요쪽에는 우리 땅에는, 어, 저 위, 밑에서 다수 이제 이렇게 산소들이 분포가 좀 사실은 돼 있습니다. 대부분이 이제 예전에 썼던, 어, 뭐 공설묘지라든가 이런 개념은 아니고 개인 묘지들인데 많이 썼던, 어, 써-, 쓴 부분이 좀 있어요. 최근에 어쨌든 산소 자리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민가 거리부터 해서 대부분이 요즘에는 화장 개념으로 해서 이제 많이 또 정부에서 권장하고 있다 보니까 꼭 내가 산소를 써야겠다 하는 분들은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렇게.
이렇게 보시면 저 다시 말씀드리면 정남향 방면 부분들, 매도인분하고 이제 에, 확인을 또 이렇게 해봤는데, 여기도 사실 이제 우리 땅이에요. 근데 이, 요 앞에 이 산소 한 구도 우리 토지에 들어와 있는데 자기네가 쓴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하네요. 이렇게. 자, 지금 측면에서 한번 왔던 길 한번 다시 한번 보고요. 평평한, 예, 이 부분들 다시 말씀드리고, 요 이게 낮은 곳 요것도 이제 우리 토지에 다 들어와 있어요. 그런 부분도 저 끝에까지는 아니에요. 위성으로 찍어 보니까 아까 이거 표시를 해놨는데 또 어디가 있는지 모르겠네. 위성으로 봤을 때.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보셨고, 자, 제가 이제 저 끝에서 왔거든요. 끝에서. 자, 이제 내려가는 길 한번 또 확인을 해 볼게요. 그리고 먼 데서 한번 또 우리 쪽에 있는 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요쪽에 이제 저 위쪽으로도 이제 산소가, 어우, 비행기 다니네. 요, 거기서 이제 다 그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이용을 하시는 거예요. 길을. 십오 미터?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되겠네. 아까 말씀, 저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요 앞에까지 해서, 어, 시멘트 포장 다 돼 있다는 부분들 확인시켜 주고 제 차 있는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볼 거예요.
자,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굉장히 낮죠? 예. 어저께는 뭐 눈 오고 이러다가 오늘은 쌀쌀하네. 쌀쌀해. 다수의 산소들이 그 앞 저쪽 이제 보여드릴게요. 민가도 없고, 음, 이 산이 이제 전체가 저 밑 아래쪽 저 들어오는 초입부터 해서 군데군데 이제 이렇게 산소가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최근에는 저 핫한 지역인 저 이 반도체 쪽, 그 용인 쪽인가 해서 이제 어, 개발이 되고 반도체 관련된 부분들이 또 많이 있다 보니까 또 아파트 보상받는 분들 있다 보니까 중중산소를 옮기시는 분들이 꽤 전화가 왔거든요. 근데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대가 뭐 보통 한 여덟 구, 일곱 구 정도 옮기시는 분도 계셨고, 전화 왔을 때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았는데, 또 한 뭐 사, 오천 평 정도 되는 게 있는데 그건 또 고가다 보니까 사실은 움직이질 않았네. 이거는 그래도 말씀드린 대로 평수가 한 천삼백칠십육 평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구를 쓸 수 있다는 부분이 가격도 좀 착하게 나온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착한 가격. 나중에 이제 묘지 쓰실 때는 이 도로를 따라 아까 제가 걸어왔던 곳 그쪽으로 해서 묘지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건너편도 있네. 저 건너편, 그죠? 네, 저 건너편도.
어, 걸어가는 길이 지루하시면 빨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말씀드린 대로 그 원주 아이씨에서 영동고속도로 원주 아이씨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어, 말씀드렸고, 대체적으로 앞쪽도 그렇고 다 산이 낮아요. 그죠? 보시면은 제 차가 저기 있네. 하여튼 뭐, 어, 이 들어오는 포장길부터 해서 쭉 말씀드렸고, 어, 산소 쏘는 데는, 어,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, 어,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 시간이 이렇게 됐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